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과 같이 다짐한다. 하나, 우리는 조국의 평화 통일을 촉진하는 통일 역량 배양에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통일 기반 조성을 위해 민간 차원의 다양한 통일운동과 사업을 추진한다. 이를 위한 국민적 관심과 제고와 공감대 확산에 솔선한다. 민족통일대구광역시협의회 회원 대표.
가을의 기운이 절정으로 치닫는 시절에 이곳 사문진 상설 야외 공연장에서 2024 통일염원 시민 연날리기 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찾아주신 대구시의회 김영규 부의장님, 대구시 변순미 행정과장님, 그리고 내외빈 여러분. 통일을 이루어야 하는 이유는 헤아릴 수조차 없는데 현실은 남북 대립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 이곳에서 마음껏 뛰면서 하늘 높은 곳까지 닿을 수 있게 통일을 염원합시다.
해주신 김석 조직위원장님 감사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했습니다. 어제까지 촉촉이 비가 내렸습니다만 오늘 아침에 제가 7시 왔을 때는 여기 물이 꽉 차서 어떻게 고민도 했습니다만 말끔히 단장된 운동장에서 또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 환영을 하게 되면 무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민족 통일 염원하는 구호 아래서는 연날리가 꼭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는 걸 느꼈고, 조금 전에 여러분들이 평양 공연을 봤습니다만 저분들은 100% 탈북자들입니다. 우리의 남한의 대한민국의 연예인들은 한 사람도 없고 이북에서 탈북했는 부분들이고, 저분들이 대구에서 초청했습니다. 서울에 전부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고.
저는 사실은 지성이면 감선이라고 믿는 저희 믿음과 또 우리가 꺾이지 않는 신념이 있다면 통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 그렇게 믿고 여기에 참석하신 오늘 같이 하신 행사에 수고하신 내빈 여러분들과 또 행사를 보러 오신 또 회원분들, 통일이 꼭 될 수 있기 때문에 통일을 꼭 보실 수 있다는 그런 신념으로 건강하게 잘 지내시라고.
자, 다음은요, 김원규 대구광역시의회 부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어제까지만 해도 좀 걱정이 많이 되셨죠? 도회장님이랑 김 회장님께서. 근데 아마 오늘 이 행사를 하기 위해서 미세먼지를 날리기 위해서 밤새 촉촉하게 비가 내리고 또 이렇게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서 낙동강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데 연날리기 행사에는 아마 일당백인 것 같습니다.
2024 통일염원 시민 연날리기 대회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사를 준비하신 민족통일 대구광역시협의회 도재영 회장님과 김석 대회조직위원장님을 포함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2024년 11월 2일 대구 달서구병 국회의원 권영진.
귀하는 제55회 한민족 통일문화제전의 성공적 개최와 청소년 통일 의지 함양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하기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귀하는 민족통일 대구광역시협의회가 주최한 제34회 민족 2024년 11월 2일 대구광역시장 홍준표 문화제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4년 11월 2일 대구광역시의회 의장 이다. 2024년 11월 2일 대구광역시의회 의장 이 통일 한마음 웅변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교육부와 여성가족부, 대한적십자사, 대구광역시, 대구광역 이하내용 같습니다. 상장을 드립니다. 민족통일협의회 의장 곽하는 민족통일협의회와 통일부가 공동으로 주최하고 민족통일 한마음 웅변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 교육부와 여성가족부, 대한적십자. 오늘 장학금은요, 대구 하나센터 김기옥 선임사회복지사님이 대표로 전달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학금 전달.
여러분, 저는 초등학생이 알아야 할 우리나라 국경일에 대해 공부하다가 남한과 북한의 국경일 역사가 1950년 6.25 전쟁 이후 달라졌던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남과 북의 탁구 선수들처럼 서로 축하하고 사랑으로 한마음 함께 나아갈 때만이 우리의 소원인 남북 통일된 하나의 대한민국이 하루빨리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연서 힘차게 외칩니다.